야, 올라와.
가자, 승현아 하나 가자.
도윤아, 야, 오유지. 뭐해 먹어. 왜요? 아까는 그렇게 했잖아, 계속.
똑같이 해드릴게요. 이 상황이 나오면 똑같이 해드릴게요.
아니, 왜 갑자기 바꾸면 안 되지. 아까랑 똑같이 해야지. 네, 똑같이 할게. 야, 뭐해? 여기 봐, 이 친구 봐.
가, 가!
야,
3대1 자책골.
에이, 에이, 격소.
야, 괜찮아, 괜찮아,
저 앞으로 서.
도윤아,
에이, 피하지 마. 피하면 더 나와. 더 나와.
야, 원표 대시, 원표 대시.
가자! 벌려, 벌려, 동원아, 벌려. 승현이 킥, 승현, 킥, 승현이 킥, 좁혀, 오무려, 오무려, 윤수, 다리, 이게.
윤성아, 가서 형한테 붙어 있어.
가을이가 해. 아, 올리지 마. 동원아, 올리지 마. 동원아, 나오면 슈팅이야. 뛰면 안 돼.
야, 홍원표 올라와. 홍원표 올라와. 에이, 집중. 도윤 나와. 올라와. 쭉 올려. 쭉 올려. 쭉 올려.
안 돼, 안 돼.
쭉 올려.
앞으로, 앞으로. 안 돼! 걸렸어! 징!
김도윤, 너 어디가 있어?
오! 패스, 패스! 가을아, 가을아, 골대로 붙어.
약속 어디야? 못 따라다닐 필요 없다고. 다시 사람 봐요. 홍원표, 거기 봐. 홍원표 봐. 온유진 같이 가.
가을아, 골대로 붙여. 뛰어가, 뛰어가.
야, 윤성 올려줘.
보내.
홍원표 올라가.
징!
도희 좋아. 도희 다시 자리.
징!
다시 덤비지 마.
반대 있다, 반대!
다 글로 가면 어떡해. 야, 다 글로 가면 어떡해.
에이, 승현아, 찬스 났을 때 넣어야 돼.
다시 따라. 동성아, 봐봐. 들어가면은 유진이처럼 저 형 맞는다 들었어.
태영이 준비해라. 태영이, 일어나.
끝까지 해야 해.
움직여.
자, 유진아.
들어가, 뺄게.
유진이 나오고. 교체하겠습니다. 네. 유진아 나오고. 잠깐 쉬자. 뛰어 들어가, 왼쪽. 강창아 어디 있기로 했어? 원표.
윤수 바짝 가야지. 놔두고.
야, 자꾸 해.
이렇게.
자꾸 좀, 아니야.
사이드로, 사이드로.
그렇지. 자꾸 천천히 해도 돼.
안 다치게. 바짝, 바짝, 파울하지 마. 윤수! 윤수!
창아 주고. 원표. 잠깐만.
컨트롤, 승현이 컨트롤.
창아
도원이, 승현이 컨트롤.
오늘 홍원표 붙어. 붙어, 골대로 붙으라고. 골대로 붙으라고. 홍원표! 골대로 붙으라고.
골대, 골대. 헤딩이야. 가자, 길게 쳐. 길게 쳐.
덤비지 마.
바꿔줘.
그렇지, 좋아.
Referee, 골키퍼 바꿀게요.
원표야.
시현, 승현이, 골키퍼.
아니, 움직여. 야, 대화 나눠봐, 대화. 유은성 집중해.
윤수, 윤수 내려오고 도원이 교체. 왼쪽으로 들어가요. 왼쪽. 네, 아니, 왜요? 시현이 나와, 시현이 나와. 시현이. 아, 시현이 나와. 도원이 나와. 윤수, 미들.
거기서 봐, 눈으로 봐, 눈으로 봐.
잠깐만, 시현아, 들어와.
강창화, 사람 홍원표 올려.
자, 뒤로 좀 나오세요. 됐어요.
도원아, 막아줘야 돼.
홍원표 올리라, 그냥.
앞으로 해, 앞으로! 잠깐만, 시작 안 했는데?
창희, 창희, 창희. 자, 선생님 1등 5번 하세요. 다시, 오케이.
태영이가 던져, 태영.
다시 사람 봐, 다시. 다시 사람 봐.
윤수야, 미드필더야.
원표.
앞으로 해, 앞으로 가라. 골대 앞으로 들어가. 에이!
야, 류은성 원표잖아.
승현이 나오면 안 돼. 원! 해! 해!
야, 홍원표가 가, 홍원표.
역! 가서! 4명 가서!
원표야, 원표야. 원표야, 원표야, 양쪽 다 비었어.
가라! 가라! 가라!
은성이도 비었고, 창하도 비었어.
3대2.
공 가져와야지. 창하야, 공 가지고 빨리 와야지. 빨리 공 가지고.
천천히 해. 이기고 있잖아, 윤수야. 가. 가을이가 때려. 가을이가 때려! 야, 나와! 나와! 태영아, 나와! 태영아, 나와. 에이, 나왔잖아요, 여기.
에이, 야, 도윤아, 나와줘.
태영이 나와줘.
창희가 집중해. 창희 믿어, 그냥. 자, 창희야, 차고. 강창화, 다시 가운데 똑같이 우리 약속대로.
야, 에이, 집중해. 안 끝났어.
홍원표.
끝까지 해, 끝까지. 컨트롤. 한 번에, 한 번에.
달려들어.
가을이가.
사람이래, 사람이래. 야, 류은성 어떻게 하기로 했어? 강창화, 창화 올려.
가을아, 골대 쪽으로 붙여. 더 나와서.
그냥 믿고 올려. 믿어. 홍원표, 홍원표 더 올려. 더 올려. 홍원표, 더 올리라니까?
도훈아, 사이드로 걷어내.
강창화, 또 앞으로 가. 저 뒤로 막아야지.
슈팅하거나. 더, 윤수 줘.
그렇지. 가.
바짝 내려와!
됐다! 됐다!
에이! 에이!
강창희 간다고.
아, 왜 우리가 파울이에요, 이게?
원표야.
아니, 우리가 먼저 앞서 있었는데.
창희야. 도윤아, 도윤아, 도윤이 있어. 류은성, 류은성, 골대 쪽으로 가.
가을아, 맞게 해야지. 가을! 가을!
류은성, 류은성, 골대로 가.
뒤에 봐, 뒤에!
도윤아, 너도 골대로 가. 슛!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걷어야 돼! 놔둬, 놔둬!
한 박자 공격. 올라가. 다 올라가.
끝났는데
멤버 다 올라. 골대 쪽으로 다 올라가.
시간 끝나지 않았어요?
자, 골대 쪽으로 가. 골대 쪽으로 다 가. 골대로 가라고. 골대로.
헤딩해, 헤딩해, 마지막이야.